장벽진의 바운스바운스.
두 분의 그 인별그램을 제가 팔로우를 하고 있는데 두 분 스케줄이 너무 바쁘시더라고.
네네. 네네네.
몸 관리도 하셔야 되니까 운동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방송도 하셔야 되고 하니까 너무 바쁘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 와주실 수 있을까 했는데 이렇게 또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다른 데서 너무 오라는 거 다 뿌리치고 다 캔슬 시키고 예.
<laughs> 많았죠, 많았잖아요.
아우, 그거 뿌리치고 오느라 뭐 일이 많았습니다, 진짜로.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음악 방송을 이번 앨범도 역시 보이콧을 하신다고.
네네네.
네.
공중파 3사, 엠넷 플러스 다 해가지고 다 보이콧 선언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있나요? 이유가?
일단은, 이런 라디오로서, 보이스로서 승부를 걸고 싶었고요.
<laughs>
요즘, 외모에 너무 집착하는 그 아이돌의 음악, 저희가 파괴시켜버리겠습니다.
네. 네, 아, 힘찬 포부를 갖고 있는 연남갱스타.
예.
좋습니다. 아, 우리 또 수원의 실버킴님께서 보이콧 재밌다. 아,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재밌으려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네.
네.
장범준이 저를 따라하더라고요. 보이콧하는.
<laughs>
<laughs>
연남 갱스타는 오사들 같은 남자. You know me, baby. 알잖아 우리라서 그녀는 무조건 좋아. 운동하는 몸매가 보기 좋으니까 그녀는 당연히 얼굴도 예쁘니까. 좋다는 나는 사들 같은 남자. 나는 사들 같은 남자. 나는 사들 같은 남자. 맨날 같이 하는 사이잖아, 베이비.